얘들아 안녕. 오늘은 멸치볶음을 해볼게. 한 약불로 하고 난 다음에 요 멸치는 39g 이거를 기름 두르지 않은 상태에서 살짝 볶을 거야. 이렇게 기름 두르지 않은 상태에서 살짝 볶는 이유는 멸치 냄새도 없애주고, 그리고 냉동실에 있던 멸치라 가지고 약간 꿉꿉한 그런 것도 습기도 날려주고 그러거든. 요거는 호두 있으면 넣어주고 없으면 안 넣어도 돼. 엄마는 호두 할아버지 할머니가 농사 지으셨는 호두가 있어서 넣는 거거든. 엄마는 요거를 좀 많이 넣는 편이야. 요거는 47g. 살짝 물에 헹궈서 물기를 제거한 상태야. 이것도 같이 볶아주는 거야. 호두가 물기가 약간 있다 이러면은 순서를 바꿔 호두부터 먼저 마른 팬에다가 호두부터 먼저 좀 볶아줘. 물기가 좀 없어질 수 있게끔. 그래 볶아주고 난 다음에 멸치 넣어서 다시 또 볶아주는 거야. 볶아주고 난 다음에 이제 기름을 두르는 거야. 기름 한 스푼. 호두가 볶아졌으면 이번에는 아몬드 슬라이스 아몬드인데 이거는 한 17g 정도 되는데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돼. 아몬드는 슬라이스라서 조금만 볶으면 돼. 자, 이제 불을 끄고 여기 꿀 2스푼, 그리고 참기름 1스푼, 그리고 여기에다가 깨소금도 좀 뿌리고 예쁜 그릇에 담아서 맛있게 먹으면 돼. 이 영상을 보면서 왜 간장으로 간은 안 하지? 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참고로 말하자면 멸치는 멸치 자체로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단다.